업비트 스톰엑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 여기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최근 저점을 찍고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반등 신호탄을 올려주었는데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 같이 약 20% 이상 가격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이는 업비트 코인 전체 중에서 가장 많은 가격 상승을 보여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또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FTX발 비트코인 하락으로 거의 대부분의 코인이 하락한 가운데 이 스톰엑스는 반등을 보여줬는데요. 현재 거래대금 또한 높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 전문 트레이더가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미리 자리를 잡아둔 코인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지금 다같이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보면서 실시간으로 수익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으로, 그러니까 이 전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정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뿐만 아니라 현재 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 스톰엑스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 또한 정말 매일같이 반등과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현재 코인 시장은, 아니 이 차트가 형성되는 모든 자본주의 시장은요, 실시간 대응과 실시간 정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춘 매수매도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겠죠. 이 세 가지를 전부 모두 다 하시려면 정말 시간 투자도 많이 하셔야 하고요. 우선 차트와 기사, 이슈들을 정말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문의가 가장 많이 오시는 학생, 주부, 직장인분들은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가 보고 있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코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직 혼자서 하고 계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수익 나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 한 번이라도 들어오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시고요. 이후 저희 전문가 혹은 담당자와 무료 상담을 진행해 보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직접 두 눈으로 정말 깨끗하게 수익 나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저희 소통방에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이후 추가적으로 내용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7일 목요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인 오전 7시 25분에 바로 매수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진입가 18,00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24,000원, 손절가 16,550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는 손절비가 좋아 비중은 100% 들어가라고 신호드렸습니다. 그럼 매수 근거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형제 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 비해서 상승이 없었고요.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을 해서 그 다음 매물대에서 전량 정리 예정이라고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에는 문자 내용에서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막 올라갈 때만큼 같이 따라가 주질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 단기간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피보나치 되돌림 0.618이라고 써져 있는데 지금 저점에서부터 올라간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 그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미만 구간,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 7월 27일 이때 번호를 남겨줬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같은 경우 이전 매물대 이 매물대 상당 부분인 24,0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결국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비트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이상 수익을 보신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코인뿐만 아니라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지금부터라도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시고 저희가 돈 달라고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추후에 수익 보시면 저희 채널 한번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톰엑스는 반등의 시작을 가격 상승과 함께 같이 해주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추가로 들어가라, 더 오른다, 내려간다 등 이런 정확한 타점 얘기는 유튜브 특성상 깊게 말을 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타점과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저희 소통방 입장을 해주셔야만 안내가 가능한 점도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한 유튜브 특성이라는 게 이 유튜브 영상은 후행성 정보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실제로 방송도 하고 있지만 라이브 방송을 뺀 거의 모든 방송은요, 녹화를 해서 편집을 하고 올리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모두가 이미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거죠. 이러한 특성 때문에 사실 저희가 제대로 마음만 먹고 촬영 편집만 한다면 거의 모든 코인들 예측 100%도 할 수 있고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실제로 어떤 매스컴이나 유튜브 혹은 지난 이슈들을 가지고 그냥 느낌으로 코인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 절대로 어떤 영상이나 매스컴만 보고 그냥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시고요. 정말 한 번이라도 저희 소통방 오셔서 전문가와 먼저 무료 상담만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절대 금전적인 요구는 없고요. 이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모든 코인이 향후 불장 상승장이 올 것이다 라고 예측은 하고 있지만 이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것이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똑같이 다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요. 더더욱이 저희 전문가 무료 상담 진행해보시는 걸 강조 추천드리고요. 이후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돈 달라고 안 하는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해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모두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